안녕하세요. 영스랩의 신영호 박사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그동안 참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아, 오늘은 이제 뇌 활성화에 대한 영상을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아, 그리고 그 제 이제 영스랩 카페가 있어요. 영스랩 이제 한국 안티에이징 연구소 카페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뇌 안티에이징에 관한 많은 내용을 많이 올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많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뇌 활성화에 관한 책이 유월 일일 날 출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정신적 안티에이징에 관한 책을 제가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정신적 안티에이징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뭐 뇌만, 뇌 기능적인 면만을 따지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인간관계나 감정이라든지 학습법이라든지 우리가 먹는 식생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들이 우리의 뇌 노화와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총망라한 내용을 제가 실었습니다. 그래서 책은 유월 일일 날 발매될 예정이고요. 어, 책 제목은 미라클 브레인셋입니다. 그래서 미라클 브레인셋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clears throat> 제 카페에다가 올렸는데요. 영스랩 카페에다가 그 내용 중에 뇌 혈액순환을 개선한 일곱 가지 식이요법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자, 우리가 기억력도 좋고 추론력이라든 사고력을 높여서 우리가 이제 스마트한 뇌를 가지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요즘 세상이 너무 빨라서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은 사실 그 유통기한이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우리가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하는 내용도 요즘은 점점 짧아지고 있고, 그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에이아이든 사 차 산업시대든 간에 우리가 세상에 적응하려면 지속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 또 우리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뇌를 자극하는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우리가 뭐 지능지수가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었잖아요. 근데 요즘 학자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지능지수가 유-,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급변하는 환경에 잘 적응하고 변화할 수 있는 유동적인 뇌, 유동적인 뇌의 기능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음, 특히 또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뇌세포는 점점 죽어가고 뇌세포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의 뇌가 어떤 네트워크 확장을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시냅스가 확장하는 기능들이, 그 확장된 기능을 갖고서 우리는 더 어릴 때보다 더, 어, 스마트한 뇌를 가질 수 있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치매잖아요. 근데 치매가 알츠하이머 치매도 있지만 우리가 원인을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아주 명확한 원인을 알 수 있는 혈관성 치매라든지 알코올성 치매도 있고, 특히 이런 약이 아직까지 뭐 증상을 조금 완화시키는 약들은 개발이 되어 있지만 근본적인 치료약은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음식으로, 약이 아닌 음식으로 우리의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노력도 필요하고 또 그럴 수 있는 방법들이 나와 있으니까 제가 그런 내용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 방법, 개선하는 방법은 운동도 있고 식이요법, 습관, 성격, 다양한 접근법이 있지만 제가 이번 장에서는 그냥 식이요법 한 가지 요인만 갖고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는 식사요법을 활용할 수 있을까? 결국은 우리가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원인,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려고 하는 목적은요, 더 많은 산소 공급, 뇌혈관에 더 많은 산소 공급과 더 많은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한 노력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혈관성 치매 같은 경우는 지금 원인 물질이 동맥경화증으로 주목이 되고 있잖아요. 동맥경화증이라는 건 결국 우리 혈관 안에 지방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게 혈관벽을 점점점 좁게 만들고 그게 여러 가지 어딘가 이 뇌혈관을 막히게 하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질병들을 일으키는데, 특히 뇌혈관 장애 증상이, 뇌혈관 장애 문제가 생기는 증상들이 있어요. 아주 흔한 증상으로 두통이라든지 어지럼증이라든지 아니면 시야가 앞에 물건이 두 개로 겹쳐 보이는 복시라든지 아니면 손발이 저리다든지 무기력하든지 우울감이 나타나든지 이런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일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되는데, 이게 근본적으로 치매 치료약이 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예방 방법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다른 나라에서 연구한 결과를 조금 발표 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프랑스, 네덜란드 세 나라가 보고로 연구를 했어요. 연구, 보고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채소와 과일, 생선을 많이 먹는 사람은 알츠하이머에 잘 걸리지 않는다. 이것이 통계학성으로 근거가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뭐 예전부터 우리가 뇌혈관성 치매의 경우는 과일, 채소를 자주 먹고 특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이런 인과관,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명확하게 밝혀져 있죠. 우리가 결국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는다는 얘기는 비타민 이나 비타민 비십이, 엽산과 같은 어떤 항산화 물질을 많이 섭취했다는 의미이고요. 이 항산화 물질은 결국 우리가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뇌를 보호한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뒤에 설명하겠지만 과일, 색색 과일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색소들은 여기에 이제 항산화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우리 뇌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또 한 가지 생선에 들어있는 이피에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피에이라는 불포화지방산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이 불포화지방산이 동맥경화를 억제하고 우리가 뇌혈관을 흐름을 좋게 해서 뇌의 노화를 막아, 막아준다는 거죠. 자, 우리가 여러분들 아마 삼겹살 드셔봤을 거예요. 삼겹살 먹고 나면 기름이 뜨거운 온도였을 때는 이게 기름이 액체지만 온도가 낮으면 어떻게 될까요? 딱딱하게 양초처럼 굳죠. 고체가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포화지방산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선 기름은 온도가 낮아도 액체 그 상태로 그대로 가거든요. 이런 것들이 불포화지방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몸에 불포화지방산은 괜찮은데 이 포화지방산이 많으면 여러 가지 아까 얘기했던 뭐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동맥경화라든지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는데 원인 물질이 되겠죠. 자, 이천이 년도에 어떤 연구를 했냐면 우리가 나이를 먹어서도 식생활을 단기간 한 이 년 정도만 식생활을 바꿔도 어떤 신체의 변화가 급격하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이천이 년도에 네덜란드 그 로테르담 연구 결과에서 오십오 세 이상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어요. 이 사람들 육 년간 식사를 통해서 비타민 E의 섭취, 비타민 E와 알츠하이머의 관계를 한번 살펴봤더니 어, 과일 야채를 통해 섭취하는 비타민 E의 양을 하루에 십 밀리그램, 십 점 오 밀리그램을 이 사람들의 기준점으로 잡은 거죠. 십 점 오 밀리그램 이하를 먹는 사람들을 일로 잡았을 때, 발병률 일로 잡았을 때 십오 점 오 밀리그램 이상을 섭취하는 사람들의 발병률은 영 점 오칠로 약 사십삼 퍼센트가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타민 E를 섭취량이 많이 증가하면 알츠하이머의 발생률이 낮출 수 있다는 거죠. 또 생선을 많이 먹는 사람과 별로 먹지 않는 사람의 차이를 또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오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 중에서 생선을 하루에 삼 점 삼 그램 이하로 먹는 사람들의 발병률 일로 잡은 거죠. 자, 기준점을 생선을 삼 점 삼 그램 이하로 먹는 사람을 발병률 일로 잡았을 때 십팔 점 오 그램이면 한 여섯 배 정도 많이 먹는 거죠. 십팔 점 오 그램 이상을 먹는 사람의 발병률은 영 점 삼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섯 배 정도 많이 먹었더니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다는 거죠. 근데 이 결과는요, 불과 이 년 동안 식생활을 이 년 동안 바꿨을 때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덜란드 연구의 결과를 또 좀 보겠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오십오 세가 넘은 다음에 채소나 과일을 많이 먹게 된 것만으로도 육 년 후에 알츠하이머 발병률을 절반 이상, 절반 가까이 줄고 또 생선을 많이 먹기 시작한 다음에는 불과 이 년 만에 삼분의 일 이하로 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일 야채를 많이 먹어서 육 년을 지났더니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생선은 불과 이 년 동안 생선을 먹기 시작했더니 삼분의 일로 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식습관만 개선하고 식습관만 바꿔도 알츠하이머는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예방할 수 있는 습관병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치매 예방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과일 야채 매일 과일 야채 많이 먹어라 맨날 설명을 해도 사실 아이들도 과일 야채, 과일을 먹어도 야채는 참 싫어하는데 아마 어른들도 그러실 거예요. 과일 야채를 먹어라 먹어라 해도 잘 안 드시는 분 있죠. 자, 우리가 그 노화 예방 식품이 뭐 대단한 노화 예방 식품, 건강식품이 막 이렇게 비싼 영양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감자, 양파, 다시마, 사과, 토마토, 마늘, 녹차. 여러분들 매일 드시고 계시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시금치, 고혈압에 좋은 시금치, 양파 껍질, 감자, 쑥갓, 미나리, 가지, 감, 사과, 귤, 당근, 메밀싹, 샐러리 생즙, 완두콩즙, 양배추즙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동맥경화에 좋은 것들은 호박, 말린 표고버섯, 미나리, 우엉, 감, 감잎, 감잎차, 사과, 귤, 유자, 김, 냉이, 콩이 있고요. 그 다음 동맥경화와 고혈압에 좋은 것이 현미, 검은콩, 옥수수, 메밀, 땅콩 등이 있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런 거 안 드신 분 없잖아요. 매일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특별하게 뭐 특별할 게 없고 매일 드시는 거지만 그런데도 이걸 매일 안 드시는 분도 많다는 거죠. 우리 나가서 손쉽게 햄버거 사 먹고 피자 사 먹고 라면 사 먹고 우리 손쉽게 빵 먹고 이러잖아요. 근데 사실은 가장 좋은 건 집밥이에요, 집밥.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심때 메뉴를 고르실 때도 요즘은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집밥처럼 해주는 가정식 백반집 이런 데를 좀 찾아보세요. 그래서 저도 점심때 이왕이면 조금 가정식 백반집 이런 데를 찾아서 다니면서 먹는데 어, 그런 거 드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보면 여기 노화 예방, 고혈압, 동맥경화 이런 거 좋은 거 다 여러분들 너무 흔한 야채들이 너무 흔한 식재료예요. 비싼 거 없잖아요. 여러분들 매일 먹는 것들이고요. 자, 치매 예방에 좋은 생선과 해산물도 마찬가지예요. 김, 다시마, 멸치, 가리비, 연어, 꽁치. 자, 여러분들 다시마가 다이어트 식품이고 해독 식품인 거 아시죠? 다시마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다시마가 중금속뿐만 아니라 방사선 물질 해독 식품이기도 하고 또 칼슘 양이 멸치나 우유보다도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마 많이 드시고요. 그다음 동맥경화에 좋은 거 뭐 참치, 전갱이, 굴, 꽁치, 문어, 새우, 게. 자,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 아까 얘기했던 불포화지방산, 생선에 있는 기름, 불포화지방산이 결국 지방을 다시 녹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좋고요. 그 다음에 자, 항산화 작용을 도와주는 컬러푸드, 빨간색, 노란색, 우리가 갖가지 과일 야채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거기 그 식물이 갖고 있는 방어물질, 이런 것들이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근데 제가 어, 음양오행 시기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다섯 가지 색깔이 다섯 가지 장기로 간다. 그러니까 어떤 빨간색, 뭐 파란색, 그 다음에 검은색 이런 음식들이 음양오행과 그 오장육부하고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블랙푸드는 신장으로 가고 청색은 간으로 가고 이렇게 오행, 그 음양오행 식이요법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왕 먹을 거 색이 알록달록한 게 굉장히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은행잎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은행은요, 그 플라보노이드 일종 ginkgolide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항산화제로서 역할을 하는데 이게 혈전을 용해하는 작용이 있고 그 다음에 혈류를 확장해서 혈류를 공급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유럽이나 이런 데서 뭐 독일, 프랑스, 포르투갈 이런 데서 이 엑기스를 가지고서 뇌혈관 장애 치료에 사용하는 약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먹는 그 여러 가지 녹차, 홍차, 우롱차에는 카테킨이 많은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카테킨이 많은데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이 카테킨이 많이 들어있고요. 특히 카페인이 우리가 중추신경을 자극해서 우리의 피로를 풀어주고 기억력을 좋게 해주면 판단력을 높여주는 걸로 알고 있죠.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이제 French paradox라고 그래가지고 프랑스 사람들은 이제 육류를 많이 먹잖아요. 근데도 이 사람들이 가장 심장 질환이 적은 거, 적은 나라로 유명한데 그 이유는 적포도주를 먹기 때문인 거죠. 적포도주에 있는 항산화 기능, 우리가 그 포도에 있는 항산화 성분 때문에 가장 심장 질환이 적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우리 게나 뭐 새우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익히면 그 껍질이 빨갛게 변하잖아요. 그것도 이제 카로티노이드 일종인 아스타크산틴이라는 성분들이 있거든요. 이것들이 항산화제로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엘디엘 성분을 낮춰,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작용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